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GC h u 채널이 의 바리고, 니마가 먹다, 사뷰고사빈야 들어, 릴라도 네 그러면 시작할게요. 귀가 먹다 난리디 귀가 먹다 난리디 할아버지 는 나이가 드셔서 귀가 좀 먹으셨어요. 포가 유에야 라루 나네네리 라레 할아버지는 나이가 드셔서 귀가 좀 먹으셨어요. 포가 유에야 라루 나네네리 라레 마음을 먹다 세송배자 자리. 마음을 먹다 세송배자 자리. 이번엔 꼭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어요. 디데카도 리자바 오리차 메루 중배자 자라비. 이번엔 꼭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어요. 디자자로 나이를 먹다 나이를 먹다 나이를 먹으면서 부모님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다. 아야라 마베 의무나이라로다 나이를 먹으면서 부모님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다. 아이 외야라 마베 미바리에 보랴무 나리라로리 꿀밤을 먹다. 두 다음해야디 꿀밤을 먹다. 두 다음해야디 말안 듣다가 아빠한테 꿀밤 한대 먹었어. 자 아남라우미로 배추라 갈라야래 말안 듣다가. 아빠한테 꿀밤 한대 먹었어. 제가 남을 허우미로 피투라 간라이야래 욕을 먹다 수부제망해야디 욕을 먹다 수부제망해야디 실수해서 팀장님한테 욕을 먹었어요. 아마름미로 회무수가 간라이야래 실수해서 팀장님한테 욕을 먹었어요. 아마름미로 왜 무수가 갠 날이야? 겁을 먹다 애자우자 란피티 겁을 먹다 애자우자 란피티 그 아이는 큰 까마귀한테 쫓겨서 겁을 먹었다 에글리가지간라이다갠야을 짜오는 날을 사피한 이래 그 아이는 큰 까마귀한테 쫓겨서 겁을 먹었다 에글리가지간라이다갠야을 짜오는 날을 사피한 이래 고를 먹다 고웬디 고웬디 고를 먹다 고웬디 고웬디 우리 팀은 후반전에 두 고를 먹었다 마루호에가 두디아바이마라고 도는 안게래 우리 팀은 후반전에 두 고를 먹었다 마루호에가 두디아바이마라고 도는 안게래 야기 먹수 아니 된 야기 야기 먹다 시야 아니 된 빨이, 약이 잘 먹었는지 좀 나왔어요. 시야 아니 된 빨루 벨람디우 네네다다라비. 약이 잘 먹었는지 좀 나왔어요. 시야 아니 된 빨라루 벨람디우 네네다다라비. 잡아먹다 펜사디, 잡아먹다 펜사디. 그 아이돌은 여자들의 마음을 잡아먹는 것 같아요. 그 아이돌은 여자들의 마음을 잡아먹는 것 같아요. 에리소로가 맹리리에 네놈우 펜사라이네 둘에 말을 먹다 릴루슈디 말을 먹다 릴루슈디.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말만 먹고 있다. 두가 바즈가마만 며베 릴루베슈니래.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말만 먹고 있다. သူကဘာမှပြောပေးနေဗီဒီယိုပဲရှုနေတဲ့ဒါဒါဆိုရင်ဒီနေ့ဗီဒီယိုလေးကိုအဆုံးထိကြည့်ပေးကြရအောင်ပေါ့ကျေးဇူးများကြီးတင်ပါတော့เนาะအနောက်ထပ်နောက်ထပ် MKRC ရဲ့ YouTube Channel မှာနောက်ထပ်နောက်ထပ်ရောကဒီကိုရီးယားဇာတ် लीला နေတဲ့ရုပ်ရှင်တို့အတွက်ဖတ်ခုဖြစ်အောင်လေး YouTube လေးတင်ပြသွားမှာမလို့လက်ခံ subscribe လုပ်ပေးကြပါအောင်ဗောနောနေဒီနေ့ကစတော့ပါပြီညောင်